자, 35번으로 가봅시다. 35번 문제를 봤더니 세 개의 실수 A, B, C에 대하여 4차 함수 fx의 도함수 f'x다라고 하는 것이 f'x의 값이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뭐라고 좀 주어져 있냐? 자, f'x다라고 하는 것이 x 빼기 a, x 빼기 b, x 빼기 얼마, c가 이렇게 될 때 보기에서 항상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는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겠지만 얘를 전개해주면 바로 x의 3승이 되고 얘를 적분을 해주면 뭐 4분의 1의 x의 4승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근본적으로 이런 상태가 되겠죠. 자, 어쨌든 여기가 바로 뭐가 될 것이다? A, 여기가 뭐가 될 것이다? B, 여기가 바로 C. 자, 이렇게 되는 바로 y는 fx라는 이런 4차함수다라는 소리예요. 첫 번째 문제는 A, B, C가 자, 이놈과 이놈과 이놈의 값이 모두 다 똑같으면 그림자 똑같으면 그림은 이런 상태가 되겠죠. 바로 이게 A, B, C. 자, 이런 fx는 뭐 한다? 0이 되게 하는. 근데 뭐 x축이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당연히 실근을 갖는다 라는 말에 위배가 되기 때문에 기역은 어쩐다? 거짓이다 이런 소리예요. 자, 그다음에 니은을 봐볼까요? 니은. 자, 니은이다라고 하는 것은 A, B는 서로 똑같고 C는 다르대. 그러니까 이놈이 바로 이 놈이 이놈에 붙어 있어라. 그래서 그림 자체는 이런 식의 그림이 되겠지. 여기가 바로 뭐다? A, B가 서로 똑같고 여기가 바로 C라는 놈이 되겠죠. 그런데 뭐라고 지금 되어 있냐면 이 A에 대응되는 Y의 값이 음수이며 그러면 우리가 X축이 이렇게 돼 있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는 말은 니은은 참이 된다 이런 소리야. 자, 다음에 디귿은 A, B, C가 서로 다 다르고 A, B, C가 서로 다 다르고 이 B에 대응되는 Y의 값이 음수이면 그렇다면 당연히 X축은 이렇게 돼 있다는 소리겠죠. 따라서 어쩐다? fx가 0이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 그러니까 정답은 바로 5번이 됩니다.